난 내 용 뺏기는 거 싫어해요. 어, 오지 마세요. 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잉, 응. W를 저한테 그 저한테 쓰시면 안 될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W를 저한테 쓰시면 안 될 텐데. 카봄스 baby come on yo. 오, 저한테 Q를 저렇게 진입을 하면 안 되죠 절대. 어, 아무리 화가 나도 참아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띵띵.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라프 장인 띵띵태입니다. 오늘은 매섭게 잭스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올라프 하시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보시면서 아, 요런 식으로 잭스전에는 딜교를 하면 되겠다, 요런 식으로 혼내주면 되겠다, 그런 거 보면서 언제가 올라프가 더 센지 언제가 잭스가 센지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과 저의 의견을 나누면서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웬만하면 올라프를 요새 부캐에서는 잘 안 하는 편인데 부캐에서 한번 혼내주면서 약간 영상을 하나 찍어야겠어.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잖아요. 무조건 인베는 자연스럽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인베는 자연스럽게 일단 한번 스침 간다 이런 느낌으로 위압감 보여준 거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미 시작부터 위압감 느껴버렸고, 자, 바로 top으로 출발합니다. 아, 오늘 한방님이랑 듀오하다가 상대 올라프한테 뚝배기 깨졌다고요. 아이, 올통령은 인정이지. 또 올통령은 또 인정해줘야 돼. 일단은 상대가 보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올라프를 뽑을 때 상대가 탈리아, 뭐 리신, 잭스 이런 약간 비교적 약간 이동기가 좀 부실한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친구들이 올라프로 존나 패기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mute all 해주시고, 일단은 왜냐하면 항상 영상을 찍을 때는 제가 또 영상 멘트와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mute all 하는 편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케이틀린도 또 딜이 안 세기 때문에 가서 그냥 명치 그냥 바로 그냥 한 대 뿅! 약간 이런 느낌 놔주면 돼요. 아, 약간 이런 느낌 개꿀이죠. 바로 갑니다. 자, 일단은 뭐 잭스 상대로 일 렙 때 사람들이 반격을 이게 너무 시원하게 맞아주면서 일 렙 때 올라프가 이겨요, 잭스가 이겨요, 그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프가 무조건 유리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자, 바로 출발합니다. 자, 일단 이 친구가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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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anyone 이런 느낌으로 약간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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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서, 자, 기다리면 오죠. 기다려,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이러면서 기다려요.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 일단은 한 대 때리면서, 두 대 때리면서, Q, 세 대 때리면서, 네 대 때리면서, 반격 왜 안 써 친구야? 일단은 마지막까지 자, 견제해주면서 돈 없으면 천하지마. 원래 보통 E를 찍고 오는데 Q를 찍고 왔네요. 바로 정리했죠. 이러면 아무것도 못했죠. 네, 그냥 개뚜드려 맞죠. 이제 이러면 이 렙이 제가 먼저 찍히거든요. 이 렙 찍히면 압박을 계속 해주면 되겠죠. 이 렙 찍히면서 자, 압박을 카봄스 baby come on yo. 좋아요. 자, 일단 바로 정리해주면서 자, 바로 일단 먹어주고, 자, 일단은 이 친구는 이제 씨에스 절대 이제 못 먹는 겁니다. 오면 죽는 거예요. 살짝 먹어주고, 아이고 씨, 살짝 먹어주고 대가리. 어우, 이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내가 약간 긴장을 해가지고 놓쳐버렸는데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런 씨에프 느낌으로 약간 부드럽게 견제죠. 부드럽, 견제는 부드럽게 항상 얘기했죠. 제가 쓱 한번 견제는 부드럽게.
견제는, 아 잠시만요. 오 새끼 저란데. 견제는, 어우 새끼. 견제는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E 한번 넣어주고, E는 어차피 고정됨이기 때문에 또 뼈방패가 적용이 안 되죠. 너 달달하다는 겁니다. 자, Q선만 해주고요. 자, 그냥 압박을 계속 해줍니다. 압박을 드르르 한번 보내주는 거죠. 오, 돌았나 하면서, 돌았나 돌았나 하면서 압박해줘요. 압박해줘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무것도 못했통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바로 압박해주는 겁니다. 자, 대포 모를 때 이큐, 이, 이, 뭐 장전해요, 장전해요. 오, 장전해요, 장전해, 장전 실패. 잉, 리신 온당 너무 무서워. 도망가 버려야겠다. 맵 보셨죠 여러분? 여기 있었기 때문에 약간 빠져주는 무빙 치는 겁니다. 약간 superplex 느낌으로. 리신이 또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돌아오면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이런 느낌 잡아주면 돼요. 자, 일단 mana가 백 정도 남았죠. 올라프 도끼 두 번 딱 mana입니다. 레벨업을, 어, 여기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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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싸이야 이런 이런 느낌으로 약간 좀 봐주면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갱킹에 대해서 약간 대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압박을 해주고 빠져주면서 다시 여기서 일단은 라인이 딸려오죠. 잉, 레벨이 딸린당 너무 무서워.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서 약간 라인 뭐 밀려오는 거 받아 먹으면서 합시다. 이렇게 살짝 먹어주고 이런 식으로 살짝 한번 딱 넣어주면서 친구가 좀 나쁘지 않게 하네요 지금. 일단 나의 견제를 약간 이겨냈다는 것 자체가 뭐 약간 칭찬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제가 또 압박이 또 상당한 사람이거든요. 여섯 살 때부터 게임을 잘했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자, 자 일단 압박해주고 따지 이러면 저 친구 무조건 집에 갔다 와야 돼요. 아무것도 못했죠. 네, 제가 또 미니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딜교환 각을 정확하게 봤기 때문에 저런 잭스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무것도 못했죠 이러면서 뭐라는 생각 들게, 와 씨발 뭐지 올라프 빡신데 하면서 다른 사람들 보니까 잭스로 막 올라프 이기던데 그런 생각 할 거예요. 그런 생각 하는 순간 이미 진 겁니다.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이제 라인이 이제, 이제 뭐지 어는 라인 됐거든요. 프리징 라인이라고 라인이 얼죠. 이러면 여기서 이제 절대 못 먹죠. 근접 캐릭이기 때문에. 오 때린다 때린다 이렇게 조심해주고 이렇게 약간 최소한만 주는 겁니다. 가랑비는 준다. 하지만 폭풍은 나의 것이야 이런 느낌. 저 친구도 집에 안 가려고 지금 아둥바둥 하고 있죠 게임. 저러다 죽습니다. 집에 가야 되는데 자네 너 방심했어. 음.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람이 아닌데 미니언을 줄 만큼. 이러면 다 날려야 돼요 씨에스. 저 친구는 아무것도 못하죠. 네. 자, 한번 딱 놔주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이러면 또 저러면 저러면 또 도망가야 되거든. 이러면 또 밀려요 라인. 아무것도 못한다 이거 그냥. 괜히 아무것도 못한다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이게 이 씨에스 여기 요 라인에 걸쳐, 걸쳐놓고 이러면 갱도 안 당하거든요. 이 친구 답답하죠 이제. 와 큰일났다 이거 하면서 지금 게임 후야노 이거 하면서 잠깐 하면서 지금 약간 정글 존나 부르고 있을 겁니다. 정글 어디 갔나 이런 느낌. 지금 정글 지금 존나 애타게 찾고 있는데 없죠. 예. 당신을 도와줄 정글 없습니다 이런 느낌. 살짝 들어갔다가 나와주고 이제 이러면 라인 완벽하게 얼었죠 지금. 약간 얼어붙어라, 약간 무릎 꿇어라 이런 느낌. 너무 달다 너무 달다 이런 대가리한테. 자, 항상 원거리, 원거리 미니언 다섯 마리 유지해주면서 이러면 근거리 미니언 좀 잡아줘야 돼요. 일단 W로 페려 체력 회복하면서 프리징 계속 이어가지고요. 자, 너무 달죠? 예, 뭐 먹어주고. 자, 저도 이제 집에 갔다 옵니다. 이래가지고 템 차이가 나면 또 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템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돈 천 원 정도 차이 나면 거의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런 건 좀 조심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은 대포가 일단은 더 살짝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점화석과 신발 사가고 저는 요거 딱 해가지고 여기서 또 걸려요. 이러면 이런 라인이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라인 걸어놓고 계속 압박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표, 살짝 표 이런 식으로. 또 이러면 라인 또 걸리죠. 잭스 답답하죠. 지금 숨이 가빠 메이데이 노래 나옵니다. 이러면 쭈르륵 흘리는 나의 눈물이 지금 숨이, 숨이 지금 약간 살짝 살짝 가빠오죠 지금. 예. 뭐 약간 자기가 육 렙이라서 나를 혹시나 이길 것 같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어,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습니다. 안 돼요. 돌았나 하면서 압박해줘요. 살짝 압박해주고 잉 너무 아파잉 이런 느낌 뒤로 한번 빠져주면서 도끼 한 맞춰주고 이 평탄 해주고 도끼 맞춰주고 여기다 갑자기 목자 키면서 따라가려고 했는데 못 따라갔죠.
퍼스트 블러드.
이러면 또, 또 집에 갔다 와야 돼요. 저 친구 답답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저도 빨리 라인 밀고. 어, 킬각인데 선생님. 자, 이러면 신중하게 딱 맞춰주면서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킬각인데 저 친구는 킬각인 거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짜라놓는 속도가 빠른지 방심을 한 거야. 어, 저 친구를 방심을 한 거지. 오, 이거 올라프 생각보다 괜찮은데? 퀵! 퀵 하다 바로 따여버렸죠. 예, 끝났고요 게임. 이런 식으로 잭슨을 상대해 주시면 된다. 씨에스 차이는 약 두 배. 거의 끝났죠. 가지고 놀죠. 아, 당연히 가지고 놀죠. 이 친구들 저희 힘듭니다 사실. 일단 그만큼 숙련도가 제가 또 있기 때문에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 숙련도가 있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저 친구들 입장에서는 조금 저라의 승부가 답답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텔레포트 빠졌죠? 이러면 라인 무조건 라인 밀렸다가 제 라인 형성될 때쯤에 집에 갔다 와가지고 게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템이 닌탑을 갔는데 이러면 제가 또 잡기 힘들어지거든요. 또 저도 같이 만닌탑으로 저 친구 못 도망가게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템은 무조건 똑같이 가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호야! 뭐야 이거? 야스오 come on! 좋아요. 자, 잭슨은 이미 끝났죠. 아, 이렇게 시작하면서 로딩 창에서 사실 잭슨은 끝났습니다. 저에게. 감히 일 렙 때 Q를 찍고 와. 그러면 이미 끝난 거예요. 무조건 잭스, 잭스가 올라프 상대할 때 일 렙 때 E를 찍는 게 국룰입니다. 다른 거 찍으면 무조건 그렇게 돼요. 물 한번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꺽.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bottom 싸우는 거 봐줘야죠. 관음, 관음 한번 해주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제라스가 또 킬을 먹어줬고. 용한테 졸라 맞고 있어요. 어, 이거 안 돼요. 뺏기는, 뺏기는 그림인데요. 나, 나 내 용 뺏기는 거 싫어해요. 어, 오지 마세요. 어, 오지 마세요. 오지, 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잉, 응. W를 저한테, 그, 저한테 쓰시면 안 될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W를 저한테 쓰시면 안 될 텐데. 카봄스 baby, come on you. 오, 저한테 Q를 저렇게 진입을 하면 안 되죠, 절대. 어, 아무리 화가 나도 참아야 돼요. 어, 감히. 거의 제가 약간 별명이에요. 약간 그 라인전에서는 분노 조절 장애 그 치료사입니다. 어, 화내면 안 돼요. 화내면 바로 들어갑니다. 넥서스로. 넥서스로 귀환 바로 시켜버려요. 안 되지, 안 돼. 어, 어디서 감히 저한테 깨르르 하면서 바로 그냥 자기도 느꼈을 거야. Q 뭐지 딱 Q를 쓰는 순간 와 조졌다, 큰일 나버렸다 이런 느낌 자기도 느꼈을 거야. 어, 어쩔 수 없거든. 자기도 뭐지 머리는 알지만 몸은 그렇게 못했던 거지. 어, 어 뭐야 이거 올라프 왜 번개만 보여? 오, 섹시한데 이거. 어, 이런 식으로 타워야 올라프 없다, 올라프 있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서 어, 잉, 잉 너무 아파잉 해주면서 맞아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바로 일단은 warding 하나 해주고, 자, 일단은 팀은 절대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제게 중요하다. 내가 라인전에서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거지. 뭐 그러면 어차피 점점 늘어요. 이런 식으로 라인전에서 많이 이득 거두면 무조건 승률이 높아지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 티어 사람이 아닌 거죠, 점점. 자, 일단은 잉 이렇게 압박해, 잉 압박해, 밑에 밑에 가다 잉 먹어주고 잉 이렇게 압박해줘요. 솔직히 돌았나 하면서 먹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어, 뭐 와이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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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많이 났나 친구. 친구가 아니다 친구. 친구 그 신 너무 많이, 신 너무 많이 났다 그거. 친구 아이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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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너무 많이 났다. 야, 어우 씨 리신 오는 거 봤는데 안 되네요. 궁이 있었네. 궁 없었으면 솔직히 더블 킬 각이었는데 안 되네. 미안하다 야. 아우 씨 잘하네. 오케이. 일단, 일단 사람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방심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저도 좀 방심을 한 거죠. 예예. 어우 씨 잭스 잘하네. 어 정글이 한번 풀어주러 왔어요. 기분 나쁘다. 궁 있었으면 둘 다 잡는 건데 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한번 따있기 때문에 저 친구 입장에서 생각할 거야. 후 나도 이제 약간 마음을 풀어볼 땐가? 이런 방심하거든. 또 따이는 거예요. 이제 아까 정글의 도움으로 이긴 거지 저와의 승부로 이긴 거 아니거든. 어, 바로 이제 또 볼로 보내겠습니다. 자네 너무 설쳤어 이런 느낌으로. 일단 대포라인이기 때문에 경험치 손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유튜브가 시즌 삼백육십오 실패각이라고요. 아이, 아직이지. 유튜브가 충분하지. 이 대 일 딱 해주잖아. 이제 간단 말이지. 여기서 바로 superplex 출발하는 거죠. 알자라니 클래스 해주면서 막 먹어주고 돈 없으면 천하지 마 해주면서 바로 갑니다. 잭스 무조건 집에 가야 되죠. 이거는 라인 빨리 밀어서 잭스한테 압박을 더 해줍시다. 자, 여기서 드르륵 국수 평카붐스 baby come on you 해주면서, 자, 일단은 또 채굴 채굴람지 채굴람지 출발하죠. 이제 저 채채람이라고 하죠. 채굴 채굴람지 마스터 마스터 이 마스터 이가 또 리신을 정리를 해버렸네요.
라피아 적을 처치.
게임이 너무 스무스합니다. 이러면 재미가 없는데 좀 극적인 기, 그, 그, 극적인 게임을 해야지 제가 또 돋보이는데 좀 일단 그렇게는 안 됐네요. 하나 둘 스크 까비스크 약간 이런 느낌. 자, 일단 바로 밀어줬고, 자, 타워 칩니다. 좋아요. 아, 롤린이라서 잭스 어렵다고요? 알겠습니다. 이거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자, 일단 한 대 쳐주고 설레게요, 설레게. 오라 막 개싸이야 이런 이런 식으로 타워 한 대 맞으면서 큐이 빠르게 넣고 빠지면서 이렇게 압박해줘요. 도, 돌아온다 하면서 자, 팍팍팍팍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이러다 먹으면 카붐스 베이비 이런 느낌으로 딱 해주고, 이런 식으로 딜교환해도 어차피 포션과 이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또 밑에 또 꿀열매 또 바로 먹어주면 되는 거죠. 그냥 꿀열 꿀열 남지 얌얌 너그 집엔 이런 거 없지? 퀵 퀵 이러면서 먹고 바로 올라가요. 잭스 당황스럽거든. 와, 마 씨발 체력 다 채워왔네 이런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도망가줘야죠 또. 네, 뭐 많이 도망가세요. 때릴 생각 없어요. 라인 프리징 할 거예요. 잉, 라인이 타고 있어요. 그저 바라만 볼 수밖에 없죠. 바라만 볼 수 없는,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 그대 미니언 바로 먹어주고, 자, 옆으로 뒤로 옆으로 뒤로 옆으로 뒤로 머리부터 딱 좋아요. 자, 딱 먹어주고 좋아요. 라인이 조금 밀리게끔 형성이 됐네요. 일단 제가 좀 약간 형성 잘못 시켰네. 그럼 비아이지 웨이브 형성시켜서 다이브 보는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원래 이게 정글이랑 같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밀면서 빅 웨이브 만들어가지고 다이브 봐줘, 다이브, 다이브 봐주는 게 약간 좀 국룰인데 그 라인이거든요. 이게 그 라인이기 때문에 약간 이러면 진짜 할 게 없는데 원래 잭스가 이게 마이, 마이가 같이 와가지고 잡아주면 되는 건데 그 정도까지는 이 티어에서 바랄 수가 없어요. 일단 그 라인을 형성시켜 놓고, 자 일단 살짝, 어 잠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점점 비교가 갈리죠. 롤 마우스 감도 몇 써요? 저도 모릅니다. 저 그런 거 신경을 잘 안 써가지고 저도 몰라요. 잘 그냥 가요. 그냥 걸어가서, 예, 약간 당황스럽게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면 뭐, 뭐야 이 새끼 이런 생각 들 거란 말이죠. 오 뭐야 이런 느낌. 카붐스 베이비 먹어주고. 자 씨에스 오십사 대 자 백오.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자 일단은 자 채굴 하나 해줘요. 채굴 하나 해주고, 이러면 좀 미니언들이 때려주기 때문에 일부러 또 약간 견제한 거죠. 이런 식으로 카붐스 베이비 한번 짜러, 짜라넣고. 좋아요. 좀 짜라넣는 남자 띵띵태. 자 콤보를 짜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항상 말씀드렸어요 제가. 자 일단은 한 대 맞춰주고, 자 일단 빠져주는 거. 더 이상 견제를 넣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 계속 라인 밀어서 타워에 박으면서 압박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타워에 저렇게 숨어있을 때는 제가 직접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원거리 미니언 먹을 때 큐이 큐이 해주면서 압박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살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무조건 맞추거든요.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거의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압박 한번 넣어주고, 자 타워가 안 맞을 수 있게 타타타 이런 느낌. 그러면 점점 압박 당하죠. 이런 식으로 압박 계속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저 새끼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자 이제 다이브 각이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은 걱정이 좀 된다는 거죠. 카붐스 베이비 한번 넣어주고, 자 마무리. 어 풀이 있네요. 예, 뭐 별로 상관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별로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어요. 별로 상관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라인전에서 이렇게 타워에 처박아 놓으면서 압박하시다가 킬 따는 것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선생님들도 이런 식으로 압박을 많이 해가지고 킬을 한번 따보세요. 프리징 하면서 라인 그 킬 따는 거는 내가 너무 많이 보여줘가지고 보여줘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타워에 좀 밀어넣고 압박을 하는 것도 좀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압박하시다가 다이브 보시면 돼요. 그냥 혼자 남의 도움 없이 이런 식으로 따, 따야지 늘거든 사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킬각 보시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잭스가 지금 텔 타고 뒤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거 봐줘야 돼요 그거를. 살짝 살짝 카붐스 베이비 해주고, 자 잭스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빠집니다. 일단 항상 말씀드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글도 내 거라는 마인드 약간 준비해주시고, 이천오백 원 정도 있네요 돈을. 돈이 뭐 저희 잔치도 이런 잔치가 없네. 자 돈 한번 살짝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벌클 가지고 저는 항상, 자 그리고 요림의 주먹과 자 요거 하나 가지고 저는 핑화 두 개. 자 일단 체력도 다 채우고, 항상 또 제가 보통 이럴 때 뭐 top에 압박 많이 하면서 정글을 시야를 먹어줘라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이번에도 한번 해볼게요. 자 씨에스 차이는 지금 오십 개 차이. 터져야죠 이런 거. 아우씨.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맞춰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어디로 가죠? 어디, 어디, 거죠, 거죠. 아, 이거 어디까지 가노, 이거? 이러면 잡을 수가 없는데. 자, 뭐죠, 뭐죠, 뭐죠? 예, 이겼고요. 자, 먹으세요. 알아서. 전 경험치 먹고. 자, 일단은 바로 그냥 두꺼비 늑대 다 내 거야 감자튀김 이런 느낌으로 출발합니다. 라인이 안 왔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바위게까지 먹어주면 자연스럽게 시야를 확보하는 효과까지. bottom이 좀 밀리고 있네. 죽나요? 아, 제라스 살았어요.
아군이
하지만 죽었죠? 예, 산 줄 알았는데 죽었다. 살라고 하면 죽을 것이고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다. 생즉필사 뭐라 하죠? 그거 뭐 아무튼 옛날에 그 들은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일단은 약간 대가리가 약간 굳은 거죠. 이제 롤을 많이 해가지고 이게 롤을 할, 잘하려 그러면 원래 좀 갈아 넣어야 돼요. 이게 거북목도 좀 오고 약간 이렇게 허리 디스크도 좀 오고 이래야지 이제 진정한 이 시대 야인이거든 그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한 대 맞춰주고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압박해주고 계속 압박해주면서 갱 부르는 거죠. 일부러 정글! 약간 이런 느낌. 정글이 이쪽으로 올 수 있게끔. 근데 원래 약간 좀 더 고티어 가면 막 뒤봐주고 이런 플레이들도 많아가지고 정글이 함부로 못 와요 저렇게. 근처에 있나 보네요 정글이. 제가 이유 없이 저렇게 앞점프를 뛸 애가 아니야 애가. 좋아요. 자, 일단은 저도 들이밀었으면 옆에 리신이 짜잔 하고 나왔을 것 같아가지고 뭐 굳이 들이밀진 않았습니다. 자, 바로 일단은 블루 서리. 자, 자 뭐죠? 그렇죠 그렇죠. 블루 근처에 있을 줄 알았어요. 예, 나오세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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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여기 와드. 저 와드 저기 있거든요. 예, 좀 지워주실래요? 어, 좋습니다. 자, 일단 또, 또 압박해주는 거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압박을, 라인을 압박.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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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카노, 웨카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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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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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야, 와이카노, 와이카노 잡고. 좋아요. 아, 드림인다미어. 그 형님도 오랜만이네. 좋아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 잠깐 빠져주면서, 자, 일단 넣어요. 주머니에 살짝 넣어주고. 탈리아를 보는 게 맞죠? 이런 건. 살짝 밀어 넣어주고, 어그로. 자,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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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까비. 아, 리신까지 올 줄 몰랐네요. 탈리아한테 순간적으로 poking, 포, 포커싱 해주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원래. 갱 불러놓고 착착착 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순간적으로 잘라 넣는 거 지렸죠? 이게 진짜 잘라 넣는, 잘라, 잘라 넣은 승패. 예. 약간 순간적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어, 우리에게도 더블 킬이죠? 예. 와우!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요. 이게 결과적으로 다 top에서 세 명을 끌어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멋진 탑솔러가 될 수 있으려면 띵띵태 올-, 뭐지? 띵띵태 올라프 딱 봐주시고 유튜브 구독하기 한번 딱 눌러주시면 캬, 그런, 그런 거 없거든. 어, 달달하잖아요. 깨르륵 해버린다니까 그냥. 잭스까지 솔직히 데리고 가고 싶었는데 좀 아쉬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까지 와가지고 끝까지 안 됐어 내가.
자, 일단은 바로 계속 가줍니다. top으로 티티오피 티티오피 이러면서 티오피 가서 좀 약간 라인 밀어주고, 일단 씨에스 차이가 계속 나고 있죠. 자, 일단은 바로 일단 항상 제가 뭐 평균 씨에스도 중요하지만 아무튼 저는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어요. 상대보다만 잘 먹으면 됩니다. 항상 상대보다만 잘 먹으면 돼요. 상대보다 잘 먹는 게 잘하는 거예요. 아무튼 오, 이거 그렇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란검을 안 썼었네요. 좋습니다. 자, 호로록 국수 뿅 대가리 뿅 대가리 뿅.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자, 어차피 이 라인 오는 게 이 라인 오는 속도랑 똑같거든요. 그 라인 보면서 상대 라인이 어느 정도 왔는지 봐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바위게가 있기 때문에 바위게, 바위게 헌터 띵띵태. 좋습니다. 바위게 헌터. 자, 냠냠. 바로 등딱지 껍질 개꿀 이러면서 바로 top으로 또또또또또또 가주면 부담이 되거든요. 어, 이거 어떻게 이기지? 올라프 너무 센데. 퀵 퀵 니가 갈래 내가 갈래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고민하는 거죠. 약간 거의 나루토 약간 오장로 원로 대회의도 이런 정도로 크긴 안 할 거예요. 좋습니다. 보세요. 지금 압박되니까 리신 못 오죠. 함부로. 함부로 뛰면 바로 죽거든. 그냥 스치면 간다는 거예요. 지도, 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조심을 조금 해주는 거죠. 좋습니다. 오장로 회의 이후로 지금 뭐 엄청난 회의가 지금 오가고 있다는 거죠. 아니 이거 아 좀만 더 빨리 잘라 넣었으면 되는 건데 일부러 맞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킥. 아 좀 아쉽네. 아 일단 리신킥 좀 아쉽고, 일단은 뭐 잡긴 하나 데리고 가긴 했는데 아 좀 둘 다 데리고 갈 각 나왔는데 내가 좀 못 싸웠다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이건. 아 여기서 한번 더블 킬 딱 내야 유튜브 각인데 아 그게 안 됐네. 자, 일단 보통 초시가 초시 요소 보통 가엔을 가는데 일단 요번 판은 좀 약간 흥했으니까 정당한 영광 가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조건 오면 그냥 하나 데리고 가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면 너의 목숨도 가져, 가, 갖다 놓고 가라 이런 느낌이죠. 호야! 까비. 아, 아쉽습니다. 바론 쳐, 바론. 바론! 야, 저 바론 딱 치면 딱인데. 야, 바론 안 치네. 아, 이거 바론. 바론 지금 치면 그냥 공짜인데, 그냥. 공짜 바론인데. 아, 조졌다, 이거. 공짜 바론이었는데, 네, 게임 갑자기 확, 갑자기 터졌죠? 예, 역시, 역시 마스터입니다. 우리의 잼스터이 이거, 뭐, 방심을 하는 순간 날아가는 거예요. 야스오랑 보세요. 지금 잘 컸는데 던진다. 엄청나게 보기 싫죠? 그런 겁니다, 그냥 게임이. 뭐야, 미쳤나? 야, 미쳤어요. 어, 어, 뭐야, 뭐야, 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와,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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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 있네. 저 밑으로 빠졌겠죠? 아니, 여기 있잖아. 어디 가는 거야? 가, 가, 가. 잡았다, 이거.
일단은 도망 못 가요. 어차피 천천히 카붐스 베이비 막타 딱 드셔주시고. 도망 절대 못 가죠. 도망 절대 못 가죠. 도망 도망 절대 못 가죠. 네. 띵띵태가 있는데 어디에 도망가려고. 안 되지, 안 돼. 난 그런 일 들어본 적이 없어요. 내가 있는데 도망을 갈 수 있다? 어, 도주도 허용하지 않습니다. 제한이 많은 남자예요, 제가 좀. 네, 좋습니다. 자, 바로 일단 bottom 밀어주는 친구 있고, 저는 살짝 또 두껍 두껍 두꺼비 노래를 한다. 두껍스 두껍 두껍 두꺼비 노래를 한다. 자, 두꺼비 살짝 먹어줬고, 자, 일단 저기 가서 저거 한번 압박해줘야겠네요. 일단은 저 탈리아가 일단 저거 밀고 있으니까 저도 가서 살짝 또 탈리아의 방어를 사라라라랑 참 카봄스 baby come on요 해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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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카봄스 베이비 해주고. 어, 덫은 덫은 바른다 이런 느낌. 가랑비는 맞는다 항상 마, 얘기 말씀드렸죠 제가. 어, 근데 약간 점멸 써가지고 더 빠른 거 약간 역겨웠는데요. 네, 하지만 뭐 나쁘지 않았다는 점 생각해 주셔야 되고. 자, 이제 집에 가서 이러면 킹당한 각광 갈 수 있죠. 정당한 영광 가주겠습니다. 정당한 영광이 또 스플릿의 상징, 솔킬의 상징, 뜨거운 코트의 상징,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바로 해주는 거예요. 너에게 귀찮으니까 바로 텔포 탑니다. 바로 키각이죠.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뭐야, 없어? 어, 잭스 여기 있어요. 다시 뒤로 갔어. 후진 뭐야? 안 간다 나는. 후진하는 약한 남자는 네, 잡으러 가지 않습니다. 후진을 해. 아, 느낌 없네. 친구가 남자의 기본이 안 돼 있어. 뒤는 없어야 돼. 죽었어도 나랑 맞서 싸운 관창 했어야지. 왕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그래서 관창이 져버렸나? 맞서 싸워가지고. 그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뭐야. 어. 에, 가지고 뭐 둘 다 뭐 빠이죠. 한 새끼 한 새끼 검거, 한 새끼 두 새끼 검거. 좋아요. 검거 완료. 더더 빡. 아, 잠깐만. 공수고 빠방 막으려 그랬는데 이거 치세요. 이거 이거 치자 이거야. 바론 바론 바론. 어, 바론. 자, 바론 먹어요. 자, 바론. 자, 먹어요. 제가 제가 관리할게요. 피 관리는. 이 밤이 디기다가 라깔리공 닥도강 등롱 이런 느낌. 바로 그냥 먹어줍니다. 바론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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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보 대가리 대가리 던지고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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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콩. 항상 바론 칠 때 연습하라고 했죠 제가. 콤보 이렇게 콤보 연습해. Q평 이평 너희 집 삼십이 평. Q평 이평 너희 집 삼십이 평. 너무 달잖아. 얘기할 거 뭐 있어요? 자, 일단 초시계를 잘 쓴 남자 띵띵태. 초시남 띵띵태 바로 출발합니다.
자, 일단 바로 여기서 렌즈까지 해주고, 자, 바로 역겹게 미드 출발해주고, 여기 삼 번. 저는 항상 액티브 아이템 이 번 그리고 초시계를 삼 번 이런 식으로 놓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신에게 맞는 그 번호가 있을 거예요. 하나에 좀 집중해서 또 연습하시다 보면 잘 써질 거다. 그리고 초시계 있다는 걸 항상 인지하고 다녀야 돼요. 초시계, 초시계, 내가 초시계가 있다, baby, come on 이런 느낌으로 초시계 있는 걸 항상 인지를 해줘야 된다는 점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게 좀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들이거든요. 진정한 이 시대의 야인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뭐 미드 뚫습니다. 약간 탱크 느낌으로 나를 막을 자가 그 누구인가 이런 느낌. 날 쏘고 가라 이런 느낌. 돌았나 이거 와이카노, 돌았나 이거 와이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가붐스 베이비, 가붐스 베이비. 약간 정신 나가버렸네요. 예, 너무 놀래버렸나요 친구가? 먹고 싶겠죠? 예, 안 먹고 싶나요? 여기 좀 아이가? 뭐야 이거? 어 뭐야, 갑니다 갑니다. 어 뭐야, 어 이거 느낌 너무 없다. 미드 뚫을게요. 어 친구들이 자꾸 안 싸워줘요 나랑. 내가 좀 세긴 한데 지금. 아니 어깨가 넓은데도 너 안 싸워주면 다 뺏겨 이거. 어 때린다 때린다. 잉 잉 잉 잉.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무 때린당. 돌려깎기 가야죠. 돌려깎기 돌려깎기 돌려깎기. 좋아요. 형 플랫 승급전이에요. 플래티넘은 한참 전에 갔는데요 이 계정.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호야!
흔들리지 마라.
자, 피해주고. 일단 궁 오 초 속박. 자, 계속 압박해주면서, 자, 돌려깎기 돌까기요. 자, 좋아요. 자, 빙글빙글 돌아주면서 한 대 때리고. 자, 뭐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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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다. 어, 저, 정, 정신이 나가버렸습니다. 저희의 공포에. 슬슬 이제 던지는 척하죠. 안 던져도 어차피 졌을 텐데 굳이 던지는 차이가 약간 역겹네요. 와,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뭐하노 야 친구야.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자, 일단은 도끼 많이 많이 맞춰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도끼를 못 맞췄고. 자, 하지만 끝까지 막는 모습 여러분이 멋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챔피언입니다. 어 뭐야, 어 뭐하냐 친구야. 아이 빨리 와, 와서 싸워줘. 마지막에 유튜브 각 잡게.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어. 까비. 너무 까비였고요. 아, 너무 까비래. 이게 안되네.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잭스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잭스 압박을 많이 하셔가지고 승리를 쟁취하셨으면 좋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링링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띵 선생 끝!